또 따뜻해. 누가 못 자요?
와, 지금 연기가 엄청납니다. 지금 불을 피우고 있어요. 화전민 3세님께서. 아우, 매워. 매워라.
테이프 같은 게 있어야 되겠는데.
응? 그냥 걸쳐만 놔.
그냥 걸치면 하고 그러면.
뭘 테이프로 해요? 그 목에 저기다 걸치면 되잖아, 오빠.
아니, 틈에다, 틈에다가.
못에다가.
옷이
아니, 한쪽만 하면 돼.
한쪽만, 한쪽만.
응, 그렇지.
그럼.
응.
잘 탄다.
여기가 안 붙어 있다고. 테이프가 있어서 붙이면
잘 타, 잘 타요, 불이.
자, 어.
뭐 정리 하나 주고. 붙이는
너무.
아, 그 나무 꼬재를 하나 줘, 여기.
응.
그리고 그거 이게 불 깨굴고도 괜찮아.
안 돼? 그 얇지 않아, 그 안에? 야. 야.
연기 좋네.
면은 뭐 단단히 준비해가지고 오는데 저 문제처럼 그냥 어디 가서 남해나끼리 먹고 저 가스를 가져왔죠, 저.
뼈 있는데, 못 깼는데.
아니, 저걸 이제 차 댕기다 다리 밑에 가서.
예.
<laughs>
타요? 안 타.
응.
연자 뭐야, 연자 좀 많이 나야 돼.
많이 나이 좋아.
삼겹살 구워 먹어.
아, 그럴 수 있다. 아, 그걸 생각 못했어. 다음에 오지 뭐. 이제 봄에 따뜻해지는데 뭐.
어휴, 넘어질 뻔했네.
야, 김작가, 닌 옷을 한번 입어. 그거 안 어울려.
그 물 좋은 거 물이요. 자연물이에요, 자연물.
산에서 내려오는 물이에요.
예, 자연물, 예.
완전 자유지.
싹 그래서, 그러니까 뭐, 쟤도, 이거 완전 자연물이야.
고래서. 와, 오늘은 완전 봄날씨 같다.
봄날이요.
아, 근데 뭐. 이게 자연물, 물은 저거 완전 멋진 물이네.
잘 탄다?
아, 바닥바닥바닥 소리가 그냥 <laughs> 아주 잘
예.
타닥, 타닥, 타닥.
탑니다. 타다닥 타다닥 완전히.
그 뭐 겨울엔 일하는 건 없잖아.
야, 겨울에는 지금, 예. 나무나 좀 하고 그렇지, 뭐.
어, 그렇지.
예, 겨울에는 뭐, 나무하고 고물 떼고, 밥 해먹고, 어떻게 없어요, 겨울에는.
올겨울이 떼고도 남겠네. 겨울.
할 수 없어요. 봄 때야, 이제. 산을 떼가고 하죠.
그 몇 분 됐나?
봄에 가면 산에 가서 또 일하세요.
12분이요.
예, 산에 좀 많이 나와, 예.
뭐,
나물하고, 뭐, 산삼하고, 뭐.
나물. 산삼이요?
예, 좀, 저거 많이 크잖아요.
네.
예.
산삼 많이 캐 보셨어요?
예, 예, 많이 커요.
가서 딱 산삼 만났을 때 제일 기분 좋을 것 같아요.
응.
신봤다.
신봤다 또 하시나요?
<laughs>
예.
산삼 캐러 가실 때는 목욕 재개하고 가세요?
예, 예.
어.
그래.
그러시다고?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. 딱 만나면.
시간상. 너들 날만 찍어, 날. 내가 저, 이거 봐. 저 에스키모에서 왔잖아.
왜 김 작가님을 왜 찍어?
<laughs> 에스키모에서 오셨대.
멋있잖아.
와, 에스키모에서 오신 분 두 분 계시고요.
얼마나 멋있나. 와, 김 작가.
김 작가님, 아니, 매월당님. 내가 김 작가 옷 입을 테니 매월당님 찍으려. 아, 매월당님. 집에 가져왔어?
응, 입어.
내가 오늘은 모델을 대줄게. 나는 이거 발도 안 가져와가지고.